안녕하세요, 할리암쥐입니다. 안녕! 안녕! 자, 핸들 앞에 여기에 knuckle guard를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knuckle guard가 아주 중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. 자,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할리암쥐네 주차장 garage에 이렇게 많은 차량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반은 구독자님들 바이크입니다. 이쪽에 거 저희 거 아니고, 요거는 슈퍼암쥐님 거고, 요거는 구독자님 바이크고, 자, 요것도 구독자님 바이크고, 이거는 제 거고, 이것도 구독자님 바이크입니다. 여기는 평범한 바이크는 없어요. 아펙시 버전의 로글 리미티드와 아펙시 버전의 로드킹이 있지요. 자, 요거 다 저희가 작업해야 되는 차량들입니다. 짠! 제가 오늘 할 작업은 여기에 knuckle guard, 슈퍼암쥐님 거 knuckle guard 작업을 했는데 사용해보니까 너무 좋아서 제 것도 장착을 할 겁니다. 슈퍼암쥐님 거 장착한 영상부터 시작을 하고 제 거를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뿅! 짜잔! 여러분, 알리에서 오늘 택배가 왔어요. 또 뭐가 왔을까요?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게 아니다. 뭘 계속 찾아요, 아이템을. 일단 뭔지 모르는 이런 볼트류, 캡류들이 있고요. 짜잔! 뭘까요? 따라라라따. 박스에 살짝이 보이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 짠! <laughs> 짜잔! 이거 연두색 knuckle guard입니다. 자, 이 차의 컨셉은 메인 색깔이 스네이크 베놈인 초록색인데 거기에 이 형광 연두색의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지요. 그래서 knuckle guard를 이걸 또 어디서 찾았어. 아, 나 진짜 죽겠네. 요 knuckle guard를 겨울 라이딩을 위해서 knuckle guard를 장착해 보겠습니다. 요렇게 들어갑니다. 아, 제가 이 너무 많이 포인트를 주면 too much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돼. 어디선가 자꾸 이걸 찾아내. 요건 knuckle guard 장착하는 볼트. 이게 이건데?
응.
이게 이건데 지금 이거를 오는 걸 냅두고 이 초록색의 포인트를 지금 추가로 사서 지금 이걸 달겠다 하시는 분이십니다. Oh yeah. 패대기 쳐. 왜 세 개야? 이거 어떻게 장착하는 걸까요? 헉, 그냥 또 풀어야 돼?
응.
기껏 다 맞춰놨더니 밀어? 장착이 될까요? 안 될까요?
이게 맞는 것 같은데?
우리 로드킹은 페어링이 없어서 손이 너무 시려요. 그래서 knuckle guard를 합니다.
이거
그게 맞는 것 같은데? 자, 왼쪽도 맞춰봐요. 응, 그게 맞아.
이거 틀어졌잖아.
얘는 긴 걸로. 왼쪽은 이 클러치 여기가 길어가지고 이 브라켓을 긴 거를 써야 돼요.
저기 하나는 이 유압용.
응. 유압 클러치용 하나는 그래서 브라켓이 3개 들어있는 거구나. 요호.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<laughs>
내가 타보고 손이 안 시려운지 볼게.
꼼지락 꼼지락 조립을 합니다. 근데 보라색은 아니었어. <laughs> 보라색 너무 촌스러웠어. 차라리 투명색으로 하던지.
투명색은 없어.
그래? 아, 보라색은 촌스러웠어. 이분이 성격이 약간 변태 같아요. 한번 꽂히면 다 해야 돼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메인에 들어있는 이 볼트도 안 쓰고 이 초록색 볼트를 산 거 아니겠습니까?
이거 각이 있어. 돌려줘.
무슨 각? 아, 이 나사? 이건 맞고. 이렇게인데? 원래 너클가드에 들어있던 볼트는 육각. 추가 구매한 볼트는 별. 록타이트를 말고. 우와, 영상으로 보이는 얘 색깔 지금 보랩 씌워져 있는데 색깔 되게 예쁘게 나온다. 되게 야광처럼 나오고 있어. 헉, 너무 짧은데? 깜빡이는 잡을 것도 없고. 딱 붙네.
아니, 이렇게 해야 되지.
<laughs> 저녁으로 라면 줬더니 영 힘을 못 쓰시네.
걸리지는 않는구나. 걸리진 않아. 더 와도 돼. 이 깜빡이가 휘했잖아, 가운데.
된 것 같은데? 미러를 봐, 미러를. 완전 장착하는 거야? 나 이거밖에 못 잡아주는데? 어차피 땅땅.
깜빡이 정문이야?
깜빡이 정면이야. 미러를 오빠가 잡아야 돼.
응.
코가 많이 걸리지 않아서. 거기요. 야만하면 안 돼. 뭐가 간다 글러. 얘가 좀 갔는데. 안 와. 나 얘만 잡고 있었어. 너클가드를 안 잡고 있었어. 꽉 당기니까 살짝 당겨져 가네. 다시 왔다. 너클가드도 잡았어. 됐어.
저 땡기고 있어.
응. 응, 안 갔어. 됐어. 근데 얘 왜 다는 것 같냐? 얘랑 얘랑.
뭐가?
여기 윗부분이 다는 것 같아.
타도 돼.
봐도 돼? 기스 날까봐. 아까는 얘가 간격 당겨갔을 때는 여기 간격이 많이 떴었는데.
이거 상관없어. 여기 볼로 돼 있어서 육각 가져오라고 한 이유가 이거 풀어가지고 높낮이 조절하면 돼.
응, 오케이. 미러를 잘 봐. 미러 맞는지. 오, 오, 앞에서 봤는데 걔만 보인다. 야. <laughs> 투명인데 걔만 보인다. 어우.
뒤에 배경이 까매서 뽀샤시해 보이진 않네. 오픈식.
<laughs> 사람들이 새 제품에 래퍼 끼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. 어우, 색깔 봐. 와. 실제 보는 색깔이랑 영상으로 보는 색깔이랑 완전 달라요. <laughs> 방향지시등 조정.
그쵸.
얘 잡아봐.
각 맞춰.
맞췄어. 지금 딱 두 개야.
꽉 잡아야 돼. 바이크 누워있다.
뭐 저기 필요 없이 그냥 얘에 맞춘 거야. 너클가드에 맞췄어. 봐봐. 이거 여유 본 거야. 지금 아루랑 이런 거. 딱 맞았어. 그 방향은 아무 필요 없어. 그냥 얘에 맞춰놓은 거야 그냥.
이쪽이 많이 뜨는데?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.
헐.
왜?
나사산이 안 나와. 저쪽이랑 이쪽이랑 달라? 코가 걸리게 나와야지. <laughs> 나사산이 안 나와. 안 되네. 미러 볼트가 더 길어질 순 없잖아. 저쪽은 되는데 이쪽은 왜 안 돼? 똑같이 들어가는데? 아, 이게 더 두껍구나. 브레이크가. 내가 미러를 잡아줄게 그럼. 이게 더 두껍네. 아닌데? 비슷한데? 나사산이 안 나오는데?
꽉 잡고 있어.
코가 한 코도 안 걸려. 희한하네? 이쪽은 좀 나왔는데? 두께가 똑같은데? 미러를 옮길 순 없잖아. 아니, 깜빡이를.
그럼 봉착해.
난관에 봉착했습니다. 됐거든요? 이쪽은 미러, knuckle guard, 클러치, 깜빡이, 너트. 이쪽은 미러, knuckle guard, 브레이크, 깜빡이가 안 들어가고 너트. 깜빡이를 넣으면 너트가 코가 안 걸려요. 뭐가 문제지? 와우. 안 된다. 미러에 나사산이 너무 작아요. 짧아요. 저거 바꿔야 되는데 그럼? 이거 바꿀 수가 없잖아. 뭐? 내 거?
응, 똑같은 게 있죠.
내 거? 내 거를?
걔가 똑같은지.
이건 내 건데. 아, 빡세다. 내 건 키도 없는데. 푸는 거 맞아? 쪼이고 있었대요. 같은데? 품번도 같은데? 아닌가? 같나? 6412 할리. 이거 할리 거거든요? 여기도 할리 로고가 있는데? 어? 다른 거 같다?
길이가 다를 수도 있어. 이게 좀 튀어나왔잖아.
그니까. 내게 좀 더 길다. 일단 그거 갖다 꽂아봐. 코 걸었다. 와, 내 거랑 바꾸니까 되네. 됐다. 난관 극복! 아, 내 거 백밀러 없어요, 지금. <laughs> 둘이 같은 백밀러를 썼거든요? 똑같은 모양 백밀러? 내 거랑 바꿨어요.
그런 게 좋은 거지.
그럴라고 내 거를 같은 걸로 맞춰놨나 봐. <laughs> 아, 그거 내 저기로 맞춰져 있잖아. 아씨, 내 거 그럼 백밀러 새로 맞춰야 되네.
어씨, 이거 기스난 백밀러네?
어디 가요?
기스 많이 났는데?
아하.
왜 이렇게 기스를 냈대? 백밀러에.
닦아서? <laughs>
돈 했는데 막 깎았구나.
몰라? 내 거 이거 저기도 했는데. 발수 코팅도
그럼 뭐야, 기스가 이렇게 심하네?
해놨는데. 원래부터 있었던 걸걸? 기스가?
기스가 이렇게 심하네.
내가 낸 거 아니야. 뒤에 가서 서 있어 봐줘.
이쪽은 여유가 있잖아, 지금 볼이.
응.
그러니까.
응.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. 안쪽으로 바짝 붙어 있어. 바깥쪽으로는 여유 있어.
됐어. 기대기 달았어. 기대기 달았대요. 기대기 달았대요.
기순 옆에 있는 거 운동할래.
<laughs> 그럼 내 거 내놔.
저 플라이어를 자꾸 푸는데.
내 거 내놓으라고.
다는데?
어디 가다. 1도 안 다는데. 나봐. 어디 가다냐고. 1도 안 다요.
하는 소리 아니야?
아니야. 클러치 놔지는 소리야.
여기는 이게 걸리네.
뭐가 걸려? 아, 그거 뭐 얼마나 쓴다고. 나봐, 이쪽도. 이쪽이 근데 많이, 많이 떨어져 있네. 그쪽에 비해. 그거 간격을 잡아야 되는 거였네.
어떻게 잡어?
너클 가드를 이쪽으로 살짝 더 붙였어야지. 이쪽이랑 그쪽이랑 많이 차이 나는데.
세워볼게.
응. 모양은 같은 거 같은데.
보이게 같아 보여?
응.
그럼 됐어.
여기 간격, 여기 간격, 여기 간격, 여기 간격. 요거 맞췄습니다. 됐어. 된 거 같아.
켜봐.
켜봐. 깜빡이 켜봐, 깜빡이. 됐어. 아, 눈부셔. 우와, 기대기 달았대요. 여기까지. 저게 knuckle guard가 생각보다 손으로 오는 바람을 좀 많이 막아준대요. 그래서 일단 한번 달아봤습니다. 저걸 또 찾았네. 저렇게 깜빡이 모양으로 저렇게 있는 거를. 장착 끝! 이제 내 거 백밀러 달러 갈게요. 안녕! knuckle guard를 하시고 엄청 좋대요. 지금 일단 손가락이 안 시리고요. 지금 여름 장갑 꼈는데 손가락 안 시리고 아직까지는. 그리고 뭐 열선 키면 장갑이 얇아서 그런지 더 손바닥은 더 따뜻하대요.
열선이 있으니까 그렇지.
그리고 손가락 끝이, 요 손가락 끝이 안 시리대. 그리고 이걸 하니까 이렇게 손에 이렇게 묻은 벌레들이 여기에 이렇게 다 묻어있고, 그리고 어떤 분은 라이딩을 하다가 갑자기 손에 뭐가 빵 맞고 아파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손가락에 벌을 맞은 거였대요. 그래서 knuckle guard가 있으면 그런 돌발 상황은 안 생긴다. 내 손에 벌 맞을 일은 없다. 벌 쏘일 일은 없다. 여기 돌방을 맞을 일도 없고 벌레를 맞을 일도 없고, 요거 되게 추천한대요. 엄청 추천한대요. 추천템. 미러 볼트를 풀고요. 슈퍼암쥐님 거 장착할 때 knuckle guard 넣고 이 밑에 볼트가 짧아가지고 제 거랑 바꿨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제 거를 달아야 되니까 슈퍼암쥐님 거에 달아놨던 제 거 다시 가지고 올 겁니다. 내놔 내 거. 그래서 짧았던 슈퍼암쥐님 미러의 밑에 볼트는 이렇게 연장대를 구입을 했습니다. 연장대를 구입해서 요거로 바꿔줄 거예요. 안 그러면 knuckle guard를 장착할 수 없기 때문에 연장대 요거 하면 미러 요 대공 길이를 좀 더 늘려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장착하기 위해서 미러 빼는 김에 미러를 아래쪽으로 달을 거예요. 잘 안 보인대요. 위에 있으니까. 그래서 밑으로 달을 겁니다. 돌려서 연장대를 달고 있는 중이에요. 이 미러 모가지가 짧아가지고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연장대 사가지고 장착하시면 돼요. 이러면 길어집니다. 잘 맞춰야겠는데요? 모가지가 이만큼 길어졌어. 자, 이거 풀어. 이게 어렵게 달았는데 또 풀어.
풀어요. 밀어 풀어요. 밀어 풀어요. 미러를 풀었어요. 그거 빼요. 그럼 뭐 여기가 이렇게 짧아요. 여기가 이렇게 짧은 걸 얘를 이만큼 길게 바꾸는 겁니다.
그럼 긴 거야.
이만큼 길어져. 자, 바꿔봐요. 자, 밑에서 위로. 이렇게 자를 겁니다. 미러가 밑으로 내려오게. 지금은 미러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고, 이렇게 미러가 위로 올라가 있고, 미러가 밑으로 오게. 나 여기 정중앙 뒤에 섰어. 잘 보여? 얘가 계속 절로 돌리니까 절로 따라가네. 됐네. 그렇게 하고 다녀. 하나는 위로, 하나는 밑으로. 이거 내 거.
뭔 소리야?
아, 이거 안 내 거. 아니, 이거 내 거. 이거 오른쪽 거잖아.
안 갈았잖아, 그쪽.
그게 내 거라고.
이쪽을 갈았다고?
어, 오른쪽 거. 내 거 오른쪽 거 빼왔잖아. 오른쪽 거가 내 거. 일단 오빠 거 먼저 끝내고 내 거 해. 그거 있잖아.
그럼 이게 내가 필요한 거야?
어. 어. 오빠 왼쪽에 있던 게 오른쪽으로 가야 되잖아. 그래서 그거 푸른 거 아니야. 맞아. 내 거 오른쪽 거 바꿨어. 밑으로 내리는 거니까 반대로 가야 돼서 오른쪽 걸 먼저 풀어서 왼쪽 거에다가 다른 거 아니야. 자, 얘도 연장대.
짧으면 이렇게 빼면 돼.
응. 근데 그날 안 빼고 내 거 빼갔잖아. 그게 더 쉬운 방법이었는데 내가 안 빼고. 내 거 이렇게 미러까지 다 맞추느라고 힘들었는데. 좀 더 돌아가야 되는데, 비쇼?
뒤에.
다시 뒤에 가봐. 짠! 짜자잔! 내 거는 레드! 레드 컬러입니다. 이렇게 반투명으로 오렌지 컬러가 안 나와서 저는 레드 컬러로 했습니다. 뚜뚜뚜두 뚜뚜뚜두두두. 예! 손이 얼어버렸나봐. 그새 말을 안 들어. 나도 그거 빨간색 해줘. <laughs> 브라켓 길이가 클러치 쪽이 긴 거고요. 이게 브레이크 쪽이 짧은 거예요.
어떻게 할 건데? 쪼야 그냥?
나 됐는데? 난 된 거 같은데?
시야에 가려? <laughs>
아니, 안 가려. 전혀 안 가려. 다음, 다음.
뭐 짧아도 상관없겠지. 깜빡이고 없으니까.
그렇겠지. 됐다.
내가 울상이야.
내 거 울상이야. 됐어.
됐어. 다 쪼였잖아. 꽉 쪼였잖아. 됐어. 나는 다 끝. 표시 많이 안 나네. Oh yeah, 내 거 knuckle guard 달았다요. 여러분, 새 제품에 비닐을 벗기는 행사를 거행하겠습니다. 예! 됐다. 비닐을 벗기는 행사를 거행하겠습니다. 예! Oh yeah! 애가 울고 있네. 어쩔 수 없죠. 핸들이 그런 걸. 핸들 자체가 이렇게 쳐져가지고 핸들이 이렇게 쳐져 있어. 그래서 울상이야. 슬퍼. 여기 바람도 맞고 벌레도 맞고 돌도 맞고 그러면 손이 안전하겠죠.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다 막아주지. 예! 근데 빨간색이 이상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내 바이크에 빨간색 포인트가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 여기 지금 앞에 보면 프론트 펜더의 데칼, 요 할리데이비슨 로고도 빨간색 펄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여기 이제 락커 커버? 여기도 이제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고, 빨간색 포인트가 생각보다 많아. 그래서 이질감이 있진 않네. 잘 어울리네. 자, 제 거 다 달았고, 얘 이제 각도 다 맞춰서 최종적으로 고정, 꽉 고정. 얘 자꾸 글로 붙는다. 안 땡겨가게 잡고 있을게. 안 땡겨가는데?
지금 움직였는데.
조금 움직이긴 했어. 나 왼손으로 잡고 있어. 내가 밑에 걸 잡을까? 됐어. 연장한 관절도 꽉 고정. 짠! 장착 끝! 미러를 아래로 내렸습니다. 짠! 로드킹은 초록색, FXDR은 빨간색. 이렇게 knuckle guard 장착을 끝냈습니다. 바람도 맞고 벌레도 맞고 돌방도 맞고 아주 좋은 아이템. 기존에는 없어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내 거 너무 울상이다. <laughs> 난 슬퍼. 자, 여기까지. 여러분도 knuckle guard 장착하세요.
할리암쥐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좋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할리암쥐 파이팅!
네, 감사합니다.